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거폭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집밥거선생, 오늘 여러분들 잘 들어오셨습니다. 오늘 집밥거선생 메뉴가 뭐냐? 바로 황금 레시피 볶음밥입니다. 볶음밥. 에이, 뭐 좀 뭐 볶음밥 그거 아무렇게나 해가 뭐 사사사 볶으면 되는 거 아이가? 아니에요. 좀 많이 넣고 <laughs> 좀 잘해가지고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저는 오늘 어떤 식이냐면 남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레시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건데, 바로 여러분들 재료비는 얼마 안 들어요. 1,000원 1,000원, 이거 한 개 1,000 얼마, 이거 두 개 1,000 얼마. 이거는 원래 쓰던 거. 양파가 많을 줄 알았는데 집에 양파를 한 망 사놨는데 그 양파를 누가 써 먹었는가 보네. 좀 이따 그 동고 잡아가지고 내가 확실히 한번 물어볼 겁니다. 양파랑 그 다음에 밥이랑 준비하면 됩니다. 재료가 이게 끝이에요. 볶음밥 재료 엄청나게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햄을 왜 쓰느냐? 이 햄을 왜 쓰느냐? 여러분들이 그 볶음밥 할 때, 남자들은 좀 볶음밥 할 때 이거 햄을 쓰리다가 이 오와열이 안 맞을 수 있고 크기가 안 맞을 수도 있어. 식감도 식감이지만 요 햄은 잘 들어오셨다. 오늘 이런 거 배우고 오늘 저녁에 바로 볶음밥으로 좋아하는 여성 꼬시세요. 응? 볶음밥 해주면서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번호 좀 주세요 하지 말고 저기요 딱 5분만 주세요 5분만 해가지고 싹싹 해갖고 앞에 해가 도마에가 싸사사사사사 여자 앞에서 싸사 하는 게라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잠깐만 딱 5분만요. 싸사사사사사 아 저 갈 거예요. 5분만 5분만 해가 싸사 해갖고 싸사 만들어갖고 빠바바 해가지고 자 싹, 자, 싹 해가 자 한 입만 딱 묶고 사랑합니다 나옵니다. 오늘 그런 레시피 여러분들. <laughs> 이거는 여러분들 김밥햄이라 해서 이렇게 뜯으면 뜯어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뜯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햄을 잘 쓸 필요가 없어. 자, 햄을 여러분들 먹기 좋게 딱, 먹기 좋게 자르면 됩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들 볶음밥에 그게 뭡니까? 남자들이 좋아하는 볶음밥이어가지고 파프리카는 씨를 제거한 후에 아씨, 파프리카 일로 와. 파프리카 새끼. 뭐든지 볶음밥에 야채가 많이 들어가야 돼. 조금 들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음식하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먹는 거는 좋은 거예요. 안에 있는 씨 다 제거. 피망은 사실상 이제 식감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또 씹는 그 식감이고 그 다음에 또 이 색깔이라 해야 되나? 색감? 볶음밥이 이뻐 보이지. 칼질 엄청 잘하신다. 피자집 했습니다. 야식집 했었고. 이리 썰어있는 거 있죠? 거북님 칼집 넣는 거 반대인데요. 아, 맞나? 버섯은 내가 연복이 형보다 더 잘 썰니까. 버섯. 피자집 할 때 버섯 들어가잖아. 그건 수동으로 썰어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수동으로 썰어야 되기 때문에 버섯은 내가 연복이 형보다 더 잘 썰일게야. 빨리 빨리 불 빨리! 씨. 왜 기분 내느라.
Bum bum the bass like this. So dance while I put you in a trance. Way you move, I like the way you groove. Let's party, put the boogie in your body. Make sure you don't hurt nobody. You don't hurt nobody.
볶음밥 해먹고 싶죠? 오늘 저녁은 볶음밥이다. 지금 햄 빠지는 거는 불 낮추고 이걸로 안 되겠네. 굴소스 안 넣을 거예요. 킹굴라 특제 냄비랑 주걱으로 해야 되겠구만.
굴소스 너무 맛있겠죠? 근데 이거는 야채 햄 볶음밥이야. 오로지 담백함으로 승부합니다. 예? 김치 없나 보네. 아니, 김치 있는데 김치 안 먹어. 양파, 햄, 파프리카 말고 뭐 들어갔어요? 소금. 근데 햄은 좀 많이 넣지. 남자의 볶음밥입니다. 자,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맛없으면 맛없답니다. 맛없으면 오늘 진짜, 응? 여러분들 이거 자꾸 그냥 흔들어 삐게. 밥 전체가 볶음밥으로 도배가 되더라도 나는 맛없으면 맛없다 하는 성격이잖아.
여보세요?
엄마,
응.
내 찾아냈다.
어?
엄마 생각나서 전화했다.
아, 그랬나?
볶음밥 해먹었는데 엄마가 옛날 끓여주던, 볶아주는 그 볶음밥 맛이랑 똑같네.
어. 아, 잘하네.
맛있네. 합격이다 오늘 음식.
아이고야.
알겠다 엄마, 내 좀 이따 끝나고 전화할게.
알았어요.
찾았다! 찾았어! 찾았다고! 어릴 때 먹던 그 맛 그대로야. 드디어 찾았다. 와, 아프리카TV 고맙습니다. 아프리카TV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드디어 찾았어. 어릴 때 먹던 그 맛 그대로야. 와, 내 인생이 진짜 아프리카TV 최고다 진짜. 와, 드디어 찾았다. 와. 우와. 팽이 감사합니다. 물 왜 끓이냐? 불닭볶음면 한 개 먹으려고요. 볶음밥 먹으면 맛없어요. 아, 볶음밥 먹으면 맛있는데 그래도 불닭볶음면이랑 같이 먹으면 엄청 맛있기 때문에. 자, 물을 넣습니다. 아! <laughs> 야, 이 새끼야. 일반 남자 BJ였으면 금방 떨어지고 땅땅땅땅 하고 난리 났을 건데, 어? 스포츠 BJ 거제 폭격기는 싹 또 하나의 이벤트, 또 하나의 이 또 여자분들을 감동시키는 방법을 또 알려드려야겠네. 햇반 이거 그릇 재활용하기 짜증나죠? 볶음밥 딱 하고 난 다음에 거제도 통영 같은 데 놀러 가가지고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담아주면 좋아하겠나? 안 좋아하겠죠? 자, 여자친구 거는 지 거는 아무렇게 먹어도 돼. 여자친구 거는 요즘 유행하는 거.
일반 볶음밥 준 거에 대해서 점수 70점에 플러스 30점까지. 요래가 요 장어 한 마리 올려주고 여기 김치 몇 개 올려주고 딱딱딱 해가 딱 주면 TV에서 본 듯한 거. 먹는 건 좀 불편해. 고맙. 야야, 면, 불어 터지겠다. 오늘 이거 왜 이리 안 뜯기노? 전체적으로. 아, 킹불라 소스도 넣고 싶네. 사실상 킹불라 소스가 더 맛있을 낀데 이거보다. 불다가 한번 입에 넣어볼까? 아, 맛있다. 응. 저 스폰 이제 살 잘릴 때 됐는데. 양파가 더 들어갔으면 더 좋겠지. 지금 딱 맞다. 어디 씹어도 햄 많고. 나 참 돼지들은 이런 볶음밥 좋아해. 햄도 좀 짭짤하잖아. 응? 햄도 좀 짭짤하기 때문에 소금 간을 조금만 하면 된다. 간 할 필요 없다. 굴소스 넣고만 할 필요가 없어. 이게 최고다. 아, 오늘도 앉은 자리에서 한 2kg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대식가라 그런지 더 배가 고프네, 솔직히 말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먹방은 여기서 종료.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모르 파티.